삶이 편안하고 평온해지기 위해서는 일상에 반복되는 것들이 제대로 이루어져야 하는데요. 매일 해야 하는 가장 기본적인 것들, 먹고 자는 것, 단순히 습관일 뿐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우리 몸과 마음의 균형을 지켜주는 중요한 축입니다. 그러니까 먹고 자는 것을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. 다이어트를 위해 굶는다던가 일을 위해 밤을 새는 것들은 목표를 향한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내 몸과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죠. 편안하고 평온한 삶은 일상의 쳇바퀴들이 제대로 돌아가는 것이 우선되어야 합니다. 잘 먹고 잘 자야지 그 다음 일들을 잘할 수 있습니다. 그런 하루들이 모여서 우리의 삶이 조금 편안해지고 계속 나아갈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.